What's the matter, Till? Don't tell me a hotshot pilot like you's afraid of the Dryton Triangle.
전쟁의 참혹함 앞에서 최악의 전투라는 말은 의미가 없지만 스타워즈의 해전사에서 가장 끔찍한 전투 중 하나가 벌어진 장소가 하나 있습니다. 그 장소의 이름은 드라이튼 성운, 후일 우주 여행자들 사이에서 드라이튼 삼각지라 불리는 절대로 발도 들여선 안 될 공간이었습니다. 지오노시스 전투로부터 1년하고도 10개월이 지난 야빈 전투 20년 전 키아디문디 장군이 공화국 은하 해병대를 이끌고 마이기토 행성으로 쳐들어가기 직전 상황이었던 당시 전 은하계를 휩싼 클론 전쟁의 화마는 나날이 격화되고 있었고 분리파와 공화국은 서로 우위를 잡기 위해 새로운 병기들을 제작하고 있었죠. 그런 양 진영의 눈에 들어온 것이 있으니 바로 스티기움 광물이었습니다. 스티기움은 우주선의 투명 장치에 들어가는 광물로 이를 이용하면 적군의 스캔을 교란하는 선에서 끝나는 다른 기술들과는 다르게 센서는 물론이거니와 육안으로도 보이지 않는 스텔스 장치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시스 세력의 시미터 침투기, 공화국군의 IPV-2C 스텔스 초계함 등이 이런 함선의 예시였죠. 공화국군의 스텔스선이 투입된 크리스톱시스 전투에서도 보았듯 스티기움을 이용해 완전히 투명해질 수 있는 우주선의 제작은 단 한 척만으로도 전장의 흐름을 바꿀 수 있을 정도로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하지만 당대 스티기움 채굴지로 알려진 광산이란 광산은 전쟁으로 인해 모두 말라버린 후였습니다. 유일하게 그나마 뭔가가 남아있을 것이라 추정되는 곳은 결국 외곽은하 북단 끝자락에 위치한 드라이튼 성운의 아텐투 행성 광산이 마지막이었죠. 하지만 이곳 또한 사실상 이미 채굴이 완료되어 텅 빈 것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리파의 최고사령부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이 아텐투 행성의 광산을 확보하기 위해 드라이튼 성운으로 함대를 출정시켰습니다. 이 소식이 공화국 수뇌부의 귀에 들어가자 공화국 측도 당장 드라이튼 성운으로 함대를 출동시켰습니다. 공화국 함대는 이 사안을 아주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에 친제다이 성향의 전사대인 펜다란 전사대의 지원을 받으며 있는지도 모르는 스티기움 광산을 분리파가 손에 넣는 것을 방지하고자 했습니다. 드라이튼 성운에서 격돌한 두 함대는 이내 맹렬한 전투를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양진영 모두 극심한 피해를 입으면서도 아텐투를 서로에게 넘길 수 없었던 상황. 설상가상으로 이 치열한 전장에 불청객이 찾아옵니다. 당대 은하공화국이 분리주의 세력과의 전면전을 선언하며 외곽은하의 치안이 무너지자 이를 기회로 삼고 성장한 대규모 해적 세력인 블랙선과 공화국만큼이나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악명 높은 범죄 조직인 헛카르텔의 연합함대가 마찬가지로 스티기움을 노리고 일부러 두 진영의 병력이 많이 소진된 뒤늦은 시점에 전장에 합세한 것이었습니다.
치열하게 싸우고 있던 분리파와 공화국의 잔존 함대는 느닷없이 나타난 이 해적 함대까지 신경 써야 하는 상황. 세계 함대의 전투는 이후 무려 한 달이나 더 지속되었지만 이 전투의 승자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혈전이 지속되던 어느 날 갑자기 세계 함대 병력 전체가 문자 그대로 사라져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날 드라이튼 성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는 밝혀진 바가 전혀 없었습니다. 각 진영의 사령부에서 귀중한 자원을 노리고 투입한 상당한 규모의 함대들은 단 하나의 흔적도 없이 모두 사라져버렸습니다. 누군가는 귀신 들린 드라이튼 성운이 세 함대 모두를 괴멸시킨 것이라고도, 누군가는 함대와 승무원들이 모두 투명해져서 유령 함대로 남아버렸다고도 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세 진영의 모든 병력 중에서 생존자는 단 한 명도 없었단 사실입니다. 이 같은 수수께끼 탓에 훗날 드라이튼 성운은 성운 내에 있는 아텐2, 드라이튼, 그리고 임다 행성을 중심으로 드라이튼 삼각지라 불리는 악명 높은 지역으로 통했습니다. 이상하게 이곳을 지나는 전투기나 함선들은 모두 실종되어 버리기 일쑤였고 죽은 조종사들의 원혼을 보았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많은 이들은 이를 드라이튼 전투로 인해 성운에 생긴 악령들이 벌인 짓이라고도 말했죠. 은하 제국기에 접어들어 제국군부는 이 소문을 역이용했습니다. 제국군은 스티기움 기술을 접목시킨 차세대 타이 전투기인 타이 팬텀을 개발 중이었는데 이 팬텀기의 주 연구소로 드라이튼 성운의 임다 행성을 고른 것이었죠. 이곳은 괴담으로 인해서 애초에 사람들의 접근이 적은 곳이기도 했고 설사 민간인들이 우연히 연구소를 발견한다 한들 그들이 개발한 눈에 보이지 않는 유령 전투기 타이 팬텀으로 격추시키면 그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마티오 베치 대제독을 총지휘관으로 임명하여 임다 행성의 위성인 임다 알파에 초대형 연구기지를 세운 제국군은 타이 팬텀과 마찬가지로 투명 능력이 있는 슈퍼스타 디스트로이어 테러함으로 방어했지만 이 연구 또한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테러함과 타이 팬텀 기지 모두 반란군의 특수공작 요원들의 공격으로 파괴되어 소용없게 되었기 때문이었죠. 결국 드라이튼 삼각지는 또 다른 희생양을 집어삼켰고 수많은 여행자들이 목격했다는 괴담의 정체는 물론이거니와 35년 전 그날 드라이튼 전투가 어떻게 끝났는지 역시 끝끝내 아무도 알지 못하게 되었습니다.